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유명합니다.
가보고 싶었던 가을 야구인데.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행사를 진행할 예정.
공만으로 사회공헌기금 포스트 시즌 진출에 확정을 지었습니다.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응, 따뜻해.
따뜻해.
맛있어. 음.
청춘은 바로
지금!
네, 좋아요. 치워주세요. 선생님, 고생하시는 것 같은데.
또 나갔지 뭐. 아유, 또 나갔지. 응, 또 나왔을 거야.
힘차게 달려라. 두산 허경민.
그럼. 아, 나 약간 옛날 멀티하고 그거 보니까. 아니, 내가 그날 덕분에 누구랑 찍어도
안타 풀 카운트. 안타. 제로드요 안타 홈런을 날려라.
100m 홈런으로 사회공헌기금.
예!
또 힘차게 외쳐라. 나가자 싸우자 우리의 베어스 두산의 승리를, 두산의 승리.
양성판! 양성판!
다 같이 크게 외쳐라. 두산 베어스, 두산 베어스, 라라라라라라라 베어스.
준비! 아래, 위에, 아래! 누구? 위에, 아래, 위에, 아래! 그렇지!
박철웅! 박철웅 뭐라 해야 돼? 박씨야? 몰라. 철웅아!
어, 뭐야?
빵?
와.
빵 먹네. 귀엽지?
다같이! 다같이! 다같이!
두려울 게 없어. 우리가 있어. 10번 타자 준비가 됐어. 한마음 모아서 모두 소리 크게 높여 최강두산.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정규 시즌 홈경기 마지막 경기 멋지게
힘찬 박수로 드립니다.
해냈어 또다시 해냈어.
해냈어. 가슴 속에 이 약물고 달려간다.
잠시 후에 선수단 감사 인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3월 20 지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타구장에서 경기가 끝나면서 두산 베어스 이번 시즌 포스트 시즌 진출에 확정을 지었습니다. 드립니다. 자, 그러면 선 인사! 굉장히 빠른 한 시즌이 흘러갔습니다.
이런 기록만 들어도 저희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팬분들이 보내주신 이 사랑과 응원 등에 업고
믿음직하고 든든한 주장 양석환 선수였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원준입니다. 비록 저는 좋은 성적을 못 냈지만 그래도 팀이
네, 안녕하십니까, 강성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올 시즌 굉장히 많이 더웠고 또 습하기도 했는데 이렇게 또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선수들이 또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51도루를 기록하고 최근 엄청난 활약 펼치고 있죠. 정수빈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가수 정수빈입니다. 올 시즌에 정말 많이 더웠는데 야구장에 많이 찾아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팀 관중 130만 정말 팬들 여러분 덕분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팀 올 시즌에 많이 힘들었지만 지금 끝까지 정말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박수, 저희 선수들 모두 박수 받아서 마땅하고 저희 팀이 또 미라클 아니겠습니까? 포스트 시즌 가서 저희 또 두산 베어스 미라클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명헌입니다.
이렇게 긴 시즌을 보내면서 이제 홈 경기 마지막이 되었는데 저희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함으로써 이제 앞으로 남은 일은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긴장이 많이 돼서 말을 잘 못하고 있긴 한데 끝까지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안정적인 실력으로 차기 안방마님으로 도약한
일단 올해 두산이라는 팀에 오게 돼서 너무 많은
단일 시즌 최다 도루 기록을 갱신한 조수행 선수입니다.
네, 이렇게 시즌마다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올해 너무 많은 사랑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희가 지금 마지막 홈 경기라고 하지만 저는 아직 마지막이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저희가 가을야구 가면은 홈 경기 많이.
안녕하십니까, 이유찬입니다.
두재윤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엄청난 타격감의 제러드 영입니다.
Hello, my name is Jared Young.
안녕하세요, 제러드 영입니다.
First off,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to the Doosan Bears for all the support. I haven't been here that long, but the support both on home games and road games has made a big difference.
네, 제가 이곳에 오래 있진 않았지만 홈 원정 모두 응원 덕분에 많은 차이를 느낀 것 같습니다.
You've been very loud the whole time I've been here, and let's keep it going in the postseason. Thank you.
멋지다.
네, 안녕하세요. 김재환입니다. 이렇게 또 시즌 마지막 홈 경기까지 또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또 재밌는 경기 남아있
슈퍼 세이브 달성 권성현 마무리 투수 김택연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두산베어스 투수 김택연입니다. 일단 제가 꼭 가보고 싶었던 가을 야구인데 이렇게 팬분들 덕분에 갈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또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수 박빈입니다. 좋은 성적 낼 수 있었던 건 다 팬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자, 마지막으로 통산 1500경기 출장을 달성하면서 3루를 든든하게 지킨 허경민 선수입니다.
택연이 빈이담으로 나와가지고 조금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함성이.
진짜 웃겨.
올 한 시즌 동안 정말 행복했고 부상으로 빠진 기간도 있었는데 팬 여러분들이 빨리 나으라는 그런 응원 때문에 하루하루 빨리 돌아오도록 노력했고 가을이 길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4 시즌 동안 팬 여러분 성원에 진심으로 팬 퍼스트데이의 레이저쇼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와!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자, 다시 우리 끝났어요, 여러분. 뒤풀이 가는 겁니다. 같이 갑니다.
두산의 정수빈 수빈 승리를 위하여 수빈 힘차게 치고 달려 최강 두산 정수빈 수빈 두산의 정수빈.
누구?